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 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15주일입니다. 요 며칠 장마가 주춤했지만 화요일부터 다시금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모든 분들 폭우에 잘 대비하셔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내일은 초복입니다. 요즘 초복 트렌드는 고물가 폭염으로 인해 집보신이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폭염에 몸 건강 잘 챙기시면서 여름철 무더위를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당부를 하십니다. 길을 떠날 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예수님의 이러한 당부가 제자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야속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타향살이라는 어려움 속에 하나라도 더 챙겨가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잠깐 산책 나가는 정도만 챙겨서 가라고 하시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당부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파견에서 제자들이 바로 하느님과 하느님의 능력을 직접 체험하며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 성장되길 바라셨던 것입니다. 지난 5월 중순쯤 이곳 문경 성요셉 치유마을 공터에 감나무와 매실나무 그리고 자두나무 묘목을 가져다가 심은 적이 있습니다. 직원들이 매일같이 물을 주면서 잘 보살폈으나 개중에 한 10그루 정도는 잎도 시들어가고 나중에는 잎이 난 것과 비교되게 나무 작대기만 남았길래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장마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죽었다고 생각했던 묘목에서 새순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여러 그루에서 새순이 났습니다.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묘목들의 새순을 보면서 생명의 경이로움과 함께 비를 내리시는 하느님과 하느님의 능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일 하느님의 능력을 기다리지 않고 묘목의 비료나 다른 조치들을 했다면 내가 묘목의 새순에서 하느님과 하느님의 능력을 느낄 수 있었을까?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노력에 따른 성취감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하느님과 하느님의 능력을 우리가 느끼며 성장해 나가는 것 역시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느끼게 하고 싶었던 하느님과 하느님의 능력을 우리 주변에서 발견하시어 주님 안에서 영적인 복을 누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 함께 계시니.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